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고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어, 오늘은 over and under, 그러니까 그 수직 쌍대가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요거는 그 에이티아이라는 그 그러니까 American Tactical Import, 그러니까 여기서 회사에서 수입 판매하는 거고요. Over and Under이고, 그 다음에 여기 회사 이름을 보니까요, 여기 뭐 자그만하게 하나 있던데 씨오에프에스, 아, 케이오에프에스, 그러니까 KOFS, 터키에서 만들었고요. 이렇게 문양은 참 이쁘게 만들었어요. 이렇게 은박지 같은데, 어, 여기가 사천이에요. 그러니까 삼 인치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. 여기에 어, 요게 지금 포커스가 잘 안 되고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삼 인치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. 요게 전장이 어떠냐면은 사십삼 인치, 그러니까 백구 점 삼 센티미터 되고요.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이십육 인치, 그러니까 육십구 센티미터 돼요. 이렇게 제껴서 보면 여기 이렇게 육십구 센티미터가 되고요. 무게는 오 파운드, 그러니까 이 점 삼 킬로그램. 그러니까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. 왜냐하면 요게 그 탄을 작은 걸 쓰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이제 사천은 뭐 어떤 걸 하냐면은, 어, 제가 잠깐 죄송합니다. 탄을 먼저 비교해 볼게요. 요게 그 사천이고요. 요게 이 점 오 인치고, 요거는 사천인데 삼 인치짜리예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십 게이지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십이 게이지인데, 십이 게이지인데 이게 일 점 오 인치고요. 요거는 이 점 칠오 인치짜리고 십이 게이지. 그리고 요거는 또 삼 인치짜리예요. 이렇게 지금 세 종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십 게이지예요. 이건 아마 그 상당히 높은 쪽에 쏘는 걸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십 게이지는 많이 안 보여요. 가끔 들어오긴 해요. 오케이. 지금 사천 요거는 그 grouse hunting, 그러니까 그 한국의 그 까투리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거 사냥할 때 이걸 사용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거 사천은 산탄도 있고 slug도 있어요. Slug은 아마 뭐 다른 그 사슴을 잡는다는 조그만 그 짐승을 잡을 때 하겠죠. 그거요. 오케이, 요거 작동법은 그냥 알다시피 요렇게 요거 제끼고요. 요렇게 제껴서 두 발 넣고요. 아래 위로 상하 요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닫은 다음에 발사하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거는 어떻게 뭐가 먼저 나가는지는 모르겠어요. 요거 이제 세이프티가 있고요. 어, 제껴서 넣으면은 요거 하면 세이프티가 되니까 작동이 안 되거든요. 그럼 발사가 되고 이런 식으로. 오케이, 방아쇠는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얼마가 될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 제가 그 손가락의 감이 얼마나 좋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그 테스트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개를 먼저 해보고 나머지는 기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, 뭐야, 안 되는 것, 내가 제대로 안 했나 봐요. 어, 아닌데. 제대로 아마 제끼, 제끼질 안 했었나 봐요. 오케이. 여기에서 아마 한 오 파운드 그 정도 될 것 같다는 기분이 들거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마나 될지. 제가 이제 감이 조금 늘어가는지 한번 볼게요. 이 점 이 킬로그램이니까 한 사 점 오 파운드. 어, 죄송합니다. 이런, 다시 해야 되네. 죄송합니다. 오, 육 점 삼 파운드네요. 오, 제가 뭘 잘못했었나 보네요. 처음엔 아마 또 한 발 더 남았으니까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번 더 남았으니까 다시 아마 요건 밑에를 제끼면은 오케이, 오 파운드. 오, 제가 비슷하게 맞췄네요. 이 점 삼 킬로그램, 약 오 파운드 되거든요. 오 점 이 킬로그램, 오 점 이 파운드. 오케이. 또 오늘 또 별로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오늘은, 어, four ten gauge over and under 수직 쌍대 산탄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